오빠, 나 믿지? 나 진짜 다 비울 거야, 이번에.
집에 오는 택배 다 네 거야.
그걸 이제 줄이겠다고. 새해 인사드려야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번 봤지? 요즘에 책도 많이 읽고요. 자기 개발 좀 해보려고 하고. 애도 이제 6살 됐거든요. 나만의 삶을 또 찾아야겠죠?
너 계속 찾고 있었잖아.
<laughs> 여러분들 새해 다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새해 계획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죠? 저도 좀 생겼거든요. 우선 첫째, 책을 많이 읽는다. 둘째, 비운다. 모든 걸 다 비우려고요. 오빠, 나 믿지? 나 진짜 다 비울 거야, 이번에.
<laughs> 집에 오는 택배 다 네 거야.
그걸 이제 줄이겠다고. 제가 새해에는 정말 쇼핑 줄이고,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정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뭐 집안에 들여놓은 게 없어. 그래서 제가 팔고 있습니다. 뭘 팔아요, 여보?
다 팔지, 다.
보여드려야 돼. 이거 보여드려야 돼요. 저희가 사실 여기가 에어컨 때문에 누수가 생겨가지고 여기가 조금 밑에가 찢어졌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벽지를 다 새로 했어야 됐는데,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여기가 저기 벽걸이 TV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도배하시는 분이 벽걸이 TV 때문에 도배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아! TV 뗄게요! 그래가지고 바로 떼버렸어요. 제가 비움을 많이 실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우선 애기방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여기가 꽉꽉 채워졌거든요, 진짜. 근데 보시면 여기에 주방놀이 이것도 없애고, 여기에 또 애기 소파가 있어요. 2인용 소파. 이것도 팔았습니다. 다 팔았어요. 아! 그리고 이것도 팔았어요. 팔진 않고 저희 어머니를 갖다 드렸어요. 여기에 그 리클라이너가 있었거든요. 어머니를 갖다 드렸습니다. 비워낸다고 옷도 진짜 한 4박스 버렸거든요. 근데 옷이 안 줄어. 옷 이제 안 산다고요. 내가 지금 3주 동안 쇼핑을 못 해가지고 지금 손이 금단 현상이 오고 있다고요, 지금.
야, 3주 동안 쇼핑을 못 할 수도 있지.
아니, 많이 비웠어.
그러니까 버리는 건 잘하지. <laughs> 근데 그만큼 엄청나게 채우잖아. 엄청나게.
무슨 소리야. 내가 그 비우고 나서 산 게 없어요.
작년에도 똑같이 그랬잖아. 옷 다 버려놓고서는 옷 이제 다시는 안 산다 해놓고서 옷 다시 꽉 차 있잖아.
내가 그랬어? 나는 이 패션 트렌드를 못 따라가면 좀 불안해.
그렇다고 많이 따라가는 것 같지 않아.
내가 줄이겠다고요. 자꾸 나를 줄이겠다는 이 마음가짐을 반항 심리로 안 하게끔 만들지 마요. 하겠다고요.
The next day.
안 되겠어요. 안 되겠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여기가 너무 허해. 그래서 이걸 재야 될 것 같아. 장이 얼마나 들어와야 되는지를 봐야 되잖아. 더해주려면 한 이 정도?
줄자를 그렇게 잡는 사람이 어딨냐.
오빠가 재면 안 될까?
2m 15.
2m 15?
써야지.
나 외웠어. 89, 2m 15.
그치?
어머, 예뻐! 공주님, 어디서 나타난 공주님이에요?
채미는 좀 미니멀리즘이랑 다른 행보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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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였지?
아, 뭐야. <laughs> 내가 종이에 쓰라 그랬잖아.
뭐였지, 진짜? 다시 쓸게. <laughs>
아, 진짜.
하겠다고요. 근데 만약에 갔다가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안 살 거야.
그래, 당연하지.
구경만 할 거야.
야, 당연한 소리를 뭐 이렇게 근사하게.
그치? 배고파? 그럼 밥부터 먹고 시작할까?
그래, 밥부터 먹어.
근데 연어 맛있지 않아?
난 솔직히 이케아 음식 맛없어. 맛있어서 먹는 건 아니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외국에서 나와서 먹는 느낌?
응? 어떠니 맛이? 채민이는? 좋대. 너가 좋으면 됐어. 엄마 새해 다짐이 뭐야? 물건 안 사기.
뭐를?
엄마 새해 다짐이 물건 안 사기인데 왜 음식은 많이 샀니?
우리 결혼할 때쯤 이케아 생겼는데.
그래서 막 좀 더 빨리 생기지 막 이랬는데
근데 이케아 생기면 가구 회사들 다 망할 것 같지 그러더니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
뭔가 막 이케아 가구를 보고 딴 데도 알아보고 이러는 거야.
가볍게 사는 건데, 근데 뭔가 이게 또 이케아에서 나온 디자인들이 한국의 그 전형적인 주거 형태랑 약간 tone and manner가 안 맞지 않아? 우리나라는 아파트들 보통 층고가 낮잖아. 유럽 같은 데 엄청 높은데. 그러니까 가구들이 약간 층고 높은 가구의 느낌의 디자인돼 있으니까. 근데 왜 맥도날드도 좀 현지화 전략 하잖아. 불고기 버거가 나온다든지 이런 그런 게 있는데 여기는 진짜 없는 거야.
예뻐.
소품들만 사게 되고 여기서는 정작 가구는 크게 사는 게 별로 없는 거야.
아, 이제 먹었으니까 본격적으로 가야 하는데요. 배가 불러서 이제 자고 싶네.
왜 여기 떨어졌어?
이건 어때? 이거를 두 개를 사가지고 여기다가 방석을 놓는 거야.
거실에?
생각해봐. 근데 오빠 아이디어가 제일 좋았어, 지금까지는.
가봐. 그럼 그 책장 쪽으로 가.
이걸 우리는 못해, 그지? 설치 못하지?
나무 합판이라 안 되지.
여기 앉을 수 없겠지?
이거 말고 다른 거 얘기하는 거잖아.
대저택만 사시나 봐. 대한민국 사람들 대저택만 사시나. 이걸 어떻게 들어가, 이거? 길이가 뭐냐? 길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 줘, 엄마.
아니야, 아빠 줘. 아빠 줘.
엄마 줘, 엄마.
아, 아빠 여기다 문질러.
아이, 하지 마. 에이. 아, 진짜 못 주셨어? 아, 채민아, 코딱지를 여기다 붙이면 어떡해.
사지마, 사지마. 우리 둘이 이렇게 꺼려하는 거면 사지 말라는 계시야.
이케아에 오면 있잖아. 늘 헛걸음을 하는 것 같아.
맞아.
<laughs> 밥만 먹고 가.
맞아.
뭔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지만 못 찾아.
맞아. 그 얘기를 들어서 옷걸이다 살까?
옷걸이 버리질 마. 너가 버린 것만 그것만 안 버렸어도 살 이유가 없어.
조용히. 아우, 듣기 싫어 진짜.
그렇잖아. 근데 이제 당신 내가 그러면은 내가
봐봐.
저기도 싸우고 여기도 싸우고 <laughs> 여기 왜 싸우는?